성경을 볼 때 항상 하나님께서 마라의 쓴물로 단물이 되게 하셨다. 그래서 전능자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이것만 생각하는데 그럴 때마다 필요한 것이 뭐냐? 마라의 쓴물이 아니라 단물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상황에서 믿음의 정절을 버리지 않는 것. 그럴 때 필요한 게 뭐였다? 믿음이었어요. 그죠? 그리고 그들이 먹을 양식이 없을 때도 뭐 했다? 모세를 원망하니까 만나를 내리게 했잖아요. 그래서 만나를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길에 만나를 주십니다. 이런 차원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럴 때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것은 뭐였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먹을 양식이 없어 굶어 죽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열 장의 역사를 보았고 하나님이 출애굽 과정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했던 사실을 잊지 않고 뭘 지켰어야 됐다? 믿음을 지켰어야 됐다. 응? 그렇잖아요. 그래서 르비딤이 왔을 때 그 좋은 물 마시고 했습니다마는 그들이 만나 때문에 원망하고 그 다음에 고기 때문에 투정하니까 메추라기 내게서 그냥 입에서 신물이 날 정도로 고기를 먹었잖아요. 그럴 때도 뭐가 필요했다? 불평불만이 아니라 믿음이 필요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성경에서 항상 그런 부분을 봐야 돼요. 근데 우리는 지금 뭘 항상 강조하느냐? 쓴물이 단물이 됐다. 또 르비딤이 와서 좋은 물들을 마시게 했다. 또 만나가 없을 때 만나를 먹게 했다. 또 고기가 없을 때 메추라기를 내려서 하나님 메추라기를 먹게 했다. 이런 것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뭐예요? 지금 여기 보면은 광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가지고 신광야에 와서도 마찬가지 일들을 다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중요한 요소들이 있어요. 오늘날 이 시대에도 환난이 오나 핍박이 오나 내 주만 위해 내가 살리라. 그러니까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오직 예수님 바라보고 믿음의 정절을 지켜야 되는데 다 넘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뭐예요? 이단자들, 즉 제도권 밖에 있는 사람들 역시 모든 그런 사람들이 뭘로 유혹을 해요? 돈으로 유혹을 해요. 기독교가 선교하는데 서방 국가의 경제적인 역량에 따라서 선교하는데 많은 자금으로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이슬람이 똑같은 방법으로 돈 가지고 세계를 점령해가고 있는 거예요. 그 돈이 뭐예요? 다 오일 달러. 어?
그러니까 돈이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교회도 제도권에 밖에 있는 사람들이 뭘로 침투를 해요? 돈으로 침투를 해요. 그럼 그래도 그럴 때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다? 오직 믿음이에요. 오직 믿음. 하나님 왜 나한테는 안 주십니까? 왜 나한테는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나에게는 왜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도대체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했습니까? 솔직히 해서 잘한 것보다 잘못한 게 더 많지. 그렇잖아요? 응? 그런데도 하나님이 우리를 변함없이 담당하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데, 함께 해주셨는데 우리는 그 은혜는 잊어버리고 나에게 충족되지 않는 것만 불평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광야의 비유를 하는 거예요. 구원론적으로 아, 그와 같이 우리도 다 천국 갈 사람 없다, 이런 논리가 아니라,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하고 이 부분을 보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